오늘의 메인 메뉴 한우등심, 꽃등심.
아, 소리 지른다.
소고기는 많이 비비는 게 아니야. <clears throat> 기름 튈까봐 잠깐 뚜껑 좀 닫겠습니다.
소리 탄 거 아니야?
뚜껑 잠깐 닫겠습니다. <laughs> 한 잔 안 할 수가 없죠. 갑시다. 쓰리, 투, 원. 아, 지기네. 비빕니다, 님들. 색깔을 잘 봐야 되거든. 으아! 녹는다.
기름장 오른쪽 위에 있어.
아, 기름장이고 나발이고. 그냥, 그냥 먹어야 되네, 이런 거는. 한 잔 안 할 수가 없죠. 자, 가입시다. 어. 아, 밑에 소금 간을 다 했어. 어우야. 응? 이거는 뭐. 아, 근데 농담 아니고. 야, 이거 좀 드리고 싶다. <laughs> 야, 혼자 먹으려니까 좀 미안해. 그냥 이거 구워가지고 드라마 보면서 이제 그냥 간단하게 그냥 소주 한 일, 이백 먹고 잘락했거든요. 근데 집사람이 <laughs> 방송 테스트 안 하냐고. 그러니까 마이크도 이상하고 얘가 막 잘 안 되니까 짜증난다고 내일 알아서 할게 이랬는데 막 해갖고 막, 어? 그래도 매일 해야지. 그 기다리는 시청자분들 계신데 한 명이 됐든 열 명이 됐든 캐야 될 거 아니냐고. 누워있다 침대에서 뒹굴다가 집사람한테 욕 처먹고 캔 거예요. 아, 근데 진짜 맛있다.
나도 뭐라도 해야 돼.
아니, 자가 격리하는 분들, 예, 집에서 먹고 남은 잔반 같은 거 있죠. 요거를, 예, 분리 봉투를 갖다 따로 주더라고. 걷다가 담아가지고 이렇게 싹 하래. 근데 답답한데 이거를 누가 남기냐고. 씨, <laughs> 나는 잔반이 없는데 다 처먹어가지고. 아니, 잔반을 억지로 만들어야 되나? 아, 짜증난다. 너무 맛있다. 예? 가고 나 방송 컨셉 바꾸려고요. 내가 막 게임 방송하고 전투 방송하면은 보통 시청자가 한 삼백 명 정도 나오거든요. 근데 뭐 먹으면은 한 오백 명 정도 나와. <laughs> 그냥 바꾸려고. 자, 자가격리 끝나면은 일단 송도서부터 시작해갖고, 예, 맛집 탐방 쫙 돌게 맛있는 데 많이 소개해드릴게. 먹방 비제이 해놔야 되겠다. 게임하는 먹방 비제이. 예, 뒤에 있는 사람이 에이르나입니다. 영웅이죠. 에이르나 바빠요. 그림 그린다고. 코스는 연락 줘봐. 어? 와봐.
의자 끌면은 무서워지.
전화 인사. 뒤에 여자분 우리 와이프라고 몇 번 얘기해야 돼. 딸 아니라고 와이프라고. 자꾸 왜 딸이냐고 그래. 여보 좀 가까이 와봐 일로. 딸 아니라고 와이프라고.
안녕하세요.
큰딸 목소리 좋단다. 아, 나 씨.
안 돼.
아, 내가 격리 중이라서 이, 삼 미터 항상 떨어져 있어. 알아? 근데 더 웃긴 거는 집사람만 안 오는 게 아니고 강아지도 안 와. 강아지도 나를 무시해.